뭐라고? 자네들이 그자 곁에 심어둔 첩자가 정체를 들켰다고?
소신의 불찰이옵니다. 황후 마마, 소신을 벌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쓸모없는 것들.
마마, 노여움을 푸십시오.
마마, 이 일은 안태만을 탓할 일이 아니옵니다. 그 자식이 너무 교활하여 대처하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보아하니 그자를 나의 사람으로 들이긴 어렵겠구나.
소신 생각에는 그자는 의중을 헤아리기 어려운 자이니 혹 살려두었다가 마마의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차라리 지금 처리하여 후환을 없애는 게 더 좋을 듯 싶습니다.
음, 어찌하는 것이 좋겠는가?
아예 그 사람과 공주마마 사이의 일을 폐하께 고하는 게 어떨지요. 일개 금이가 감히 초나라의 공주마마를 넘보다니 쉬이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은 아니지요. 마침 연신의 가문에서 공주마마와의 혼사를 추진하려 하니 이 일이 밝혀지면 연씨 가문에서도 그자가 이를 그르치게 가만두고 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남의 손을 빌려 죽인다고. 좋긴 좋은데 말이야. 혹시라도
마마, 무슨 심려가 더 있으십니까?
공주마마의 그자에 대한 정이 생각보다 깊을까 두렵네. 혹여 이 일이 들통나고 공주마마가 그자를 사력을 다해 보호하려고 하면, 더구나 폐하께서 공주마마를 연씨 가문에 시집보내는 것을 썩 내켜하지 않으시니 그자에게 의외로 복이 날아갈지도 모를 일이지.
아, 그렇게 되면 참 처리하기가 애매할 텐데.
마마, 입궁궁에서 기별이 왔는데 아, 기비마마가 아, 아무래도
아무래도 뭐?
아, 아무래도 회임하신 듯하옵니다.
뭐?
이 늦은 시각에 황후마마를 이리 행차하시게 만들었으니 송구스럽사옵니다. 황후마마, 태희가 각별히 유의하라 이른 터라 예를 다하지 못하는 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렴 회임을 하였으니 당연히 예전과는 달리 조심해야겠지.
황제 폐하 납시오.
친척, 폐하께 문안드립니다.
폐하,
소원, 예를 갖출 필요 없네. 혹시라도 아이에게 무리가 가면 어찌하려고.
폐하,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첩은 괜찮사옵니다.
폐하, 감축드리옵나이다. 구정전의 옆동생이 폐하께 막 배우 황제를 낳아드렸는데 귀비 언니께서 또 회임을 하셨으니 정말 겹경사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동생이 회임했으니 신첩이 사람을 시켜 잘 보살피도록 하겠사옵니다. 폐하께서는 염려치 마시옵소서.
좋소, 그리하시오. 소원, 뭐든지 필요하면 내무부에 기별을 넣게 가장 좋은 걸로 준비하도록 말을 해둘 테니.
폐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폐하, 오늘 여러 동생들 앞에서 신첩 한 가지 청이 있사옵니다.
어? 무슨 일이요? 한 가지가 아니라 열 가지라도 다 들어줄 수 있어.
폐하, 천자의 말로 약조하셨으니 물으시면 아니 되시옵니다. 그럼 신첩, 동생 일헌이를 대신하여 폐하께 감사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아, 이거 참.
폐하께선 분명 신첩의 청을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아, 짐이 보기에 서가는 아직 어리고 태후마마도 떨어지기 아쉬워하시니 음, 우선 혼인을 약주해두고 이 년 뒤에 식을 올리는 것으로 합시다.
폐하!
아, 그래. 이번 일은 이렇게 하는 걸로 하지.
이제 어떡할 거야? 저번에 오라버니는 절대 나를 연씨 가문에 시집 보내지 않을 거라고 큰소리 치더만. 아, 이제 어떡하면 좋아?
공주마마, 어제 저녁 저도 이꽁궁에 있었습니다. 폐하께서도 빼도 박도 못할 처지이지 않으셨습니까?
빼도 박도 못할 처지? 그럼 나의 운명은 이렇게 폐하의 딱한 처지 때문에 망해야 한단 말이에요?
폐하께서 이 년의 기한을 두신 데에는 필시 연유가 있을 거야. 너무 조급해하지 마.
허나...
이 년 뒤에 정말 혼약을 깰 수 없으면 그땐 내가 너를 데리고 황궁을 떠날 거야. 경성을 떠나 조용한 곳을 찾아 숨어서 살자고.
저... 정말?
남아 이런 중천금이지.
네가 그렇게 말한다면 일단은 한시름 놓을게.
이 년 뒤의 일은 그때 가서 다시 고민하지 뭐. 일단 귀비가 회임을 했으니 황후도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을 텐데 후궁이 또 시끄럽겠어.
싸우고 싶은 사람들끼리 싸우라지 뭐. 우리는 신경 쓰지 말자고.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질까봐 그러지.
듣자 하니 귀비마마가 예전에 대군 저택에서 첩으로 있을 때 아이를 낳은 적 있다면서요?
어, 근데 그 아기가 이상한 병에 걸려서 한 달도 못 가 죽었다더라고요. 참 딱하지.
이상한 병? 이 궁중 아기들은 모두 살아남기 힘들지요. 그게 과연 이상한 병 때문일까요?
아,
이번 일도 한번 지켜보죠. 귀비가 엄청 신경 쓴다 해도 황후가 절대 그냥 보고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 진아, 넌 앞으로 각별히 조심해야 돼. 칠칠 맞지 못하게 다니다가 괜히 이상한 죄를 뒤집어 쓰지 않게 말이지.
오라버니, 걱정 마세요. 명심할게요.
연씨도 참으로 대단하구나. 이렇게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회임을 할 수 있다니.
마마, 그저 회임입니다. 나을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신할 수 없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저 회임? 회임만 했는데도 폐하가 이리 지극정성이시니. 만에 하나 낳기라도 한다면 그땐 정말 가관이겠구나.
마마, 노여움을 푸십시오.
노여움을 풀라고? 어떻게? 예전에 대군저택에 있을 때에도 아이를 낳을 때까지 기다려서야 기회를 잡아 겨우 손을 쓸 수 있었어. 첫째 아이인데 원인도 모르게 죽었지. 이제 와서 다시 해치는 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지 않은가.
마마, 아무리 주도 면밀해도 실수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도 기회가 생겼고 이번 또한 그러할 것입니다.
음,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하시지요. 만약 아이를 낳았다고 치고 또 그 아이가 무사히 잘 자란다고 치더라도 그쪽이 원하는 대로 꼭 남자아이가 태어나리란 법도 없고 설령 남자아이라고 해도 장자도 적자도 아니지 않습니까? 마마님 슬하에 아들 하나만 있으시면 설사 마마가 직접 낳지 않으시더라도 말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감히 마마 위로 올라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네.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그러고 보니 괜찮은 사람이 하나 있긴 한데.
또 귀비의 기반은 연씨 가문 혹은 연부라 할 수 있죠. 폐하께서 이미 연부에 대해 의구심을 품고 계시니 우리 쪽에서 조금만 더 부추기면 귀비의 큰 버팀목인 연씨 가문도 쓰러질 것입니다.
<laughs> 우두머리가 쓰러지면 따르던 자들도 자연히 흩어지기 마련이니 일개 연시야.
마마, 현명하십니다.
그래, 다 나중 일이고 당장은 그 화근을 어찌 없앨지 좋은 대책을 생각해보거라.
어, 진아 언니, 갑자기 어찌하여 몸져놓은 거예요?
어, 그냥 감기예요. 큰 병은 아니에요.
그냥 감기라니요. 내가 보기엔 마음의 병인거려. 이 몇 달 새에 폐하께서 입궁궁에만 들르고 언니는 푸대접하신 거예요?
귀비마마가 회임을 하셨으니 폐하께서도 당연히 그쪽에 마음이 쓰이겠죠.
진아, 이 오라버니 말 좀 들어봐라. 진아의 지아비는 이 나라 황제 폐하시잖니. 입궁하는 날부터 네가 바랬던 한평생 서로만 바라보며 사는 삶은 불가능하다는 걸 알았어야지.
<laughs> 알아요. 그래서 오라버니랑 공주마마가 부러워요. 영원히 서로의 마음속엔 한 사람만 있으니깐요.
말이 나왔으니 하는 말인데 다섯 달이나 지났는데 황후마마가 어찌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것인지. 정말 귀비가 모든 총애를 혼자밖에 내버려둘 셈일까요?
황후가 잠잠한 건 아직 기회를 찾지 못해서이지. 기회가 없으면 손을 쓸 수 없으니까. 귀비도 귀비이거니와 연대장군이 아직도 경성에 계시니 귀비를 건드리기가 쉽지는 않았겠지.
맞아요. 하지만 두 사람 다 서로 무탈한 것이 가장 좋겠죠. 쓸데없이 일을 벌인다면 오라버니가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마마! 마마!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데 위야? 아, 천천히 말하거라. 이 공궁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것이냐?
그게 아니오라. 입공궁이 아니라 역귀인의 리운각이에요. 배황자께서 천연두에 걸렸다고 합니다.
뭐? 천연두?
확실한 것이냐?
태희가 확인을 했으니 틀림이 없을 겁니다. 역귀인은 울다가 몇 번이나 기절했는지 모르고 리운각은 아수라장이 됐대요. 황후마마께서도 방금 보러 가셨습니다.
음, 알았어. 채월이를 부르거라. 나와 함께 속히 다녀오자꾸나.
서가, 진아와 함께 가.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서로 도울 수 있으니까.
어, 진아 언니.